미국 주식을 투자하기 전에 에스앤피 오백을 알아야 한다. 에스앤피 오백은 다들 알고 있겠지만 미국의 시가총액이 높은 오백 개의 종목이다. 그 중에 다우존스, 아멕스, 나스닥 종목 등이 들어간다. 에스앤피 글로벌이 만든 지수 상품이다. 이 그래프는 에스앤피 일 년치의 그래프이다. 이 그래프는 오 년치의 그래프이다. 이 그래프는 일 년치의 그래프이다. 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우상향하는 것을 알 수 있다. 물론 약간의 조정은 있지만 에스앤피 오백을 사면 시간이 흐르면 미국 시장과 함께 가장 많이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다. 죄송합니다. 일 년치가 아닌 최대치에 대한 그래프입니다.